삼십 대 후반 남자 환자분이셨어요. 공황장애 진단받은 건 한 오 년쯤 됐고 너무 심해가지고 신경정신과에 입원 치료까지 했던 분이세요. 증상들은 다른 분하고 되게 다 비슷하죠. 그런데 이 사람은 새벽만 되면 메스꺼우면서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늘상 이 명치 쪽은 체한 느낌이 들고 트름도 자주 나오고, 그런데 오 년 동안에 양방치료 한의원 안 가보신 데 없었어요. 저한테 오셨을 때 제가 보니까 위장에 담독소도 담적도 아주 심한데 그것들이 심장을 굉장히 많이 공격하는 그런 상황이셨어요. 이분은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냥 입원 치료를 중점적으로 했죠. 처음에 위장의 입구를 명치 아래로 보는데 경결 부위가 조금씩 풀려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랬더니 체하는 증상, 체기 느끼는 증상들이 좀 완화가 됐고 체기가 조금 풀리면서 심장 쪽으로 가는 피도 좀 맑아지기 시작을 해요. 그러고 나서는 한 열흘쯤 됐을 겁니다. 입원 치료 열흘쯤 됐는데 저한테 이제 새벽에 메스꺼운 거 이제 없어졌어요. 저, 저 이제 다 나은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메스꺼운 건 좀 없어지긴 했지만 심장 환경은 계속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었고, 그리고 나머지 부위에 담적들은 좀 많이 있어서 퇴원 전까지 집중 치료를 했었고, 그 후에 치료약을 써드리면서 경과를 관찰했던 분이었죠. 대개 어, 메스껍다는 게 소화가 안 돼서 나타나는 메스꺼움도 있고, 심장 쪽 환경이 담독소로 오염돼서 나타나는 메스꺼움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일반적으로 접근했을 때에는 치료가 잘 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접근했던 방법들은 심장에 끼어 있는 담독소를 없애서 심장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고, 또 약해져 있는 심장 자체에 강화하는 약들을 써주고, 또 심장 자체에도 혈액 공급이 부족하고 진액이 모자라기 때문에 윤활유를 뿌려주는 약도 쓰고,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좋아지다가 어느 순간 그 증상이 없어지죠. 그런데 이런 없어진 증상들은 식습관 관리라든가 생활 관리하는 것만 잘 유지하게 되면 특별하게 재발되는 일도 흔치 않은 일입니다. 공황장애라는 게 여러 증상들 대개 열 몇 가지를 놓고서 진단 기준을 잡곤 하지만 그 열 몇 가지의 진단 기준에 속하지 않은 다른 증상들도 공황장애 동반이 됩니다. 그런데 공황장애 치료를 하다 보면 그 이후에 나타났던 증상들조차도 같이 해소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담독소가 나한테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지는 않은가, 전문 진료기관에 오셔서 진단과 상담, 치료 계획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